AI 진짜 어려운데? 아, 역시 AI 쉽지 않은데? AI가 쉽진 않아요. 여러분들, 수업 써봤자 소용없어요. 위치가 안 막혀요. 간다. 아, 근데 그거 알아? 스텝 쓰면 몰라? 스텝 쓰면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었는데. 음, 김도령님과 AI가 더 미우면 어떻게 될까? 김도령님이 최초 1등이잖아. 내가 3등이고 낭만님이 2등. 낭만님이 김도령이 여기 최초 1등이다? 나 언제 이겨? 아니 근데 시간을 안 준다, 양심 없게. 아니, 휴어스로 돼서 무조건 이겨. 아, 진짜 어렵네요, 여러분. 진짜 도전하기 어렵다. 몇 번 치워지니, 쟤는? 쟤 진짜 어떻게 하는 거 맞아? 아, 렉 걸렸어. 아, 나 생각해보니까 나 렉이 걸렸어, 렉.
아. 모단무 vs 김도령. 아, 김도령. 모단무 vs AI. 응? 응? 이게 무슨 일이람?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어려워. 아, 이거 진짜 어렵거든? 나 AI랑 김도령님이 이길 수 있나 한번 대결해봐야겠어.